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LTO 배터리에 대해 드디어 설명할 때가 된 것으로 봅니다. LTO는 LFP와 이름은 비슷하지만 음극재 명칭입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음극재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 A. 그라파이트 흑연, B. LTO, C. 실리콘입니다. 그림의 형광색 입자가 리튬입니다. 리튬을 음극에 얼마나 넣을 수 있는가가 배터리의 용량을 나타냅니다. 눈으로 봐도 실리콘이 흑연 대비 10배, LTO는 반 정도 들어갑니다. 실리콘은 많이 들어가니 팽창할 것 같고 LTO는 넣을 공간이 없는 대신 결정 구조가 아주 단단해 보입니다. 그냥 눈으로 보이는 특성이 배터리 특성으로 대부분 그대로 나타납니다. LTO 배터리는 양극재는 일반적으로 NCM을 사용하고 LTO, 리튬 티타늄 산화물입니다. 장점은 높은 충전 반정 속도입니다. 충전 rate가 10C 이상 20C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이클 수명이 8000 사이클까지 2만 사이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안정성과 안전성을 가지고 있고 마이너스 30도 저온, 60도 고온에서도 안정적인 동작이 가능합니다. 다만 흑연 대비 에너지 밀도, 용량이 반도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작동 전압이 2.4로 흑연 3.7에 대비 낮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에너지 밀도가 킬로그램당 80kW 정도입니다. 그리고 리튬을 사용하기 때문에 리튬 가격이 높아지면 cost가 올라갑니다. 티타늄도 싸지는 않습니다. LTO 배터리는 이전부터 많이 사용되었고 일본, 유럽에서 많이 적용됩니다. 미쯔비시 전기자동차, 그림과 같은 형태죠. 혼다, 그리고 자동차 오디오 애플리케이션용, 모바일 의료기기, 그리고 삼성 갤럭시 노트 20에 S펜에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현재 LTO 배터리의 절대 강자는 일본의 도시바입니다. 도시바의 주력 상품은 SCIB 슈퍼차지 이온 배터리로 2011년부터 미쯔비시의 하이브리드 차 배터리로 채택되면서 등장하였고 닛산의 경차, 스즈키의 스파시아 등에 탑재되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20에서 30A급 배터리로 에너지 밀도는 킬로그램당 90W, 하이니켈 배터리 대비 낮지만 현재 하이니켈은 200이 넘습니다. 다만 사이클 수명이 좋고 6분 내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자, 고속 충전 기능이 기본으로 있다라는 거죠.
글로벌 전기차 완성차 도요타와 협업을 한 적이 있고 상용화 이력이 오래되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애플카의 배터리 후보로 검토되었다는 기사도 있었고요. 근데 이건 2020년경 내용입니다. LFP도 이때는 긴가민가 하던 때입니다. 하지만 LTO 배터리는 현재 개선되고 있고 틈새 시장을 찾고 있습니다. 먼저 대형 모빌리티에 적합합니다. 기차가 대부분 전기로 구동되죠. 그림에도 노란색 부분이 배터리입니다. 기차에 배터리들이 들어가는데 여기에 LTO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LTO는 배터리보다는 슈퍼캐패시터에 더 가까운 고유한 고전력 배터리 특성을 제공하여 기차를 위한 새로운 전기화 기회를 창출합니다. 기차의 작동 환경이 전기차보다 더 가혹합니다. 최대 20C의 고출력 충전이 가능하고 마이너스 20도에서의 저온 작동, 2만 사이클 이상의 사이클 수명을 기본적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가 더 혹독한 환경에 노출되는 대형 부분에 특히 매력적인 것이 LTO 배터리입니다. LTO 배터리를 기반으로 하는 하이브리드 전기 대형 트럭용 배터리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60톤 이상의 광산용 덤프트럭입니다. 이렇게 하이브리드 전기 대형 차량에 적용하게 되면 기존 디젤 구동 트럭에 비해 50%의 연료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는 테스트 결과도 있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LTO 배터리가 적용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12V 납축전지 대용입니다. ESG 측면에서 많은 업체들이 납축전지를 제외하고 리튬이온 배터리를 채택하는 방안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납축전지는 리튬이온 전지 대비 월등히 저렴하고 안전성, 저온 고온 특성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쉽게 리튬이온 배터리가 납축전지 시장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목받는 배터리가 LTO 배터리입니다. 그러면 전기차에도 LTO를 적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하이브리드 형태로 시도가 될 것입니다. 먼저 대형 트럭, 대형 모빌리티에 적용이 되겠지만 일반 승용차 및 내연차, 전기차에도 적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림은 LFP 배터리와 LTO 배터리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구성한 것입니다. LTO는 콘덴서와 유사한 순간 가속을 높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구성하는가에 따라 독특한 구동의 자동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 순수 EV 단독 배터리로는 불가하겠지만 12V, 40V 등 하이브리드 형태로 곧 자동차에 적용될 것으로 봅니다. 마치겠습니다.